봐봐, 봐봐.
야, 이게 완전 자동차가 이제 날아가는 자동차네. 윙, 윙. 보자. 할아버지한테 한번 보여줘.
근데 여기도요.
응?
연료 충전해야 돼.
어,
이거 얼마 안 남았어.
어,
할머니, 할아버지.
안 거 빨리 찍어요.
어, 어.
연료가 얼마 안 남았어.
와, 연우 차도 막 날아가네, 이제.
빨리요.
어, 찍고 있어요.
빨리 찍어요. 찰칵 소리가 나야죠.
어, 그래요. 지금 차가 나고 있어요.
너 사진이잖아.
야, 응.
동영상을 하고 있어? 네.
와, 윙.
앞에 달 수도 있어. 앞에 달아볼까?
응.
어떻게 하지?
나 이만큼이나 연애졌어. 언제 다 연.
알았어.
음.
이거 잘 줘야 돼.
윙.
변속기를 좀 빼.
근데 얘 이것도 어려.
응. 뭐, 연우 거도 막 날아가네. 자,
아니, 난 이거 안 놓을 거예요.
근데 아니면 이걸
나르는 자동차네.
이 스피너를 바꿔볼까? 완전 색깔에 맞춰서 해보자.
아니, 완전히, 이건 완전 색깔이 아니잖아.
사진을 찍어보자. 아니, 이 색깔로. 이건 고급. 이거는 그냥 철.
얘는.
이거는 은.
윙.
실.
떠야지, 이제.
위.
공중부양.
근데 여기 밑에도 찍어야지.
와, 연우 막 그냥. 야, 나르는 자동차네.
아니, 더 빠른데?
이렇게 하면 더 멋져, 사진. 감성. 와이. 위.
비.
이번엔 이런 사진 찍어요. 아, 이건 거의 안 가겠지.
잘하네.
아이, 이렇게 조금 나.
자, 됐습니다, 이제.
바람 엄청나게 간다.
그러네. 샤, 윙.
이것도 있어.
자동차가 인사한다.
그래.
문으로.
자, 이제 끝.